어허, 저 녀석 좀
정말 조금은 하는 것 같... <laughs> 춤이란 또
잡담할 시간까지 있다니.
다들 대회에 더 집중하는 게 좋을 거야.
이런 방해꾼들 사이에 섞여서 은근 이렇게 된 이상
자, 이제 음악을 틀고 난 뒤 꽤 오랜 제법 많은 분들이 탈락하셨는거요.
그렇다는 말은 저 말도 안 돼. 용납
그런가? 아, 게다가
저자들과 다를 바 없는 취급을 받다니.
뭐라고?
그건 나도 포함된 이야기냐?
참가자 측에서 이의 제기가 들어왔습니다.
다들 너무해. 저런 어이없는 이유로.
여러분의 말이 맞아요. 제 망치 맛을 보면 감히 그런 말을 하진 못할 거예요.
<laughs> 분. 미안하다.
아니다냥.
감초맛 쿠키 망치공주.
저 녀석들
이런 망치공주 결과 발표 후 참가자를 공격한 점.
에? 원래
물론이죠. 참가자들의 의견에
그럴 수가.
음? 뭔가 소란스러운.
이런 그건 아닐 겁니다.
오, 주스를 가져와. 문제가 생겼다면 그냥 전부 데려와.
맞는 말입니다. 어린애 장 하지만 맞서 싸우던 왕 갑자기 얌전해진 것도
어, 그럼
왕비가 뭐라 말했는지 전 모르니 그건
조금 마음이 바뀌었다. 아무래도
왕비, 당신도 소리를 들었...
네, 소리를 듣고 걱정되어 와봤습니다.
아무렴. 이건 우리 왕...
계속 이렇게만
그렇...
분명 흔들렸다. 아니요, 개념치 마세요. 아무래도 제 착각인 모양입니다.
왕성을 떠난 지 얼마나 됐... <laughs> 헤매는 여기저기 돌아보는 재미가 있어.
어, 그래?
이 복도 끝에
그걸 기억 못하는 거야.
자, 떠올려봐. <laughs> 그렇다면 이 복도의 끝에.